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벌입니다. 여러분 새해 한 주도 잘 지내셨습니까? 이번 한 주는 정말 추웠는데요. 눈도 정말 많이 오고 폭설로 인해서 길도 많이 막히고 미끄러웠습니다. 현재도 길이 많이 녹지 않은 데가 많기 때문에 항상 다니시는데 조심하시고요. 겨울철 감기 건강에 항상 항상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허벌이 채널에서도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아서 영탁님의 인트로를 제가 조금 바꿔봤습니다. 어떻게 여러분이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는데 부족한 기술이나마 이렇게 조금 짜내가지고 영탁님의 인트로를 만들어 봤습니다. 앞으로 시간을 조금 더 투자해가지고 이렇게 영탁님에 대한 재밌는 부분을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탁님의 해피한 뉴스 첫 번째, 올 겨울 강추위가 매섭게 몰아치지만 영탁님의 이웃을 위한 나눔의 열기는 식지 않고 우리의 마음 한켠을 따뜻하게 하고 있습니다. 영탁님이 고향 안동 이웃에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담요 백 개와 머플러 삼십 개, 핸드크림 열 개 등 겨울나기 물품들을 마련해 안동시에 전달했습니다. 전달된 물품은 한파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저소득층 및 복지 사각지대 노인 이웃들에게 전달할 예정이고요. 영탁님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어김없이 기부와 나눔을 실천하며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매년 잊지 않고 이렇게 기부 활동을 하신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정말 대단한 일인데요. 선한 영향력을 정말 널리 널리 알려주시는 우리 영탁님, 정말 그리고 관계자님들 정말 대단하고 정말 존경합니다. 아울러 영탁님은요, 겨울나기 물품이 올 겨울 매서운 추위로 인해 힘든 이웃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란다 라는 뜻을 전했습니다. 이어 김진희 여성가족과장님은요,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어려운 시기에 잊지 않고 고향 안동의 이웃을 향한 사랑에 감사드린다라며 우리시 나눔 실천 확산과 행복한 사회 분위기 조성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정말 이렇게 나눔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어려운 이웃을 생각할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정말 따뜻하지 않습니까? 지금 시대 자체가 굉장히 팍팍하고 어떻게 보면 모두가 힘든 시기잖아요. 굉장히 예민한 시기고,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영탁님의 이렇게 선한 영향력을 받아가지고 많은 분들에게 이 선한 영향력을 전파할 수 있고 또 그 기운을 받아가지고 모두가 많은 사람들이 좀 행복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영탁님 짱이에요.
영탁님의 해피한 뉴스 두 번째, 영탁님과 밀키트 전문기업 마이셰프가 함께한 기부 캠페인이 오천팔백 명의 참여자를 이끌었습니다. 밀키트 전문기업 마이셰프는 지난 십이월 영탁님과 함께한 기부앤탁 기부 캠페인이 오천팔백오십칠 명의 참여를 이끌며 성황리에 종료됐다고 팔 일에 밝혔습니다. 마이셰프 측에서는요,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고객들의 관심과 성원에 보답하고자 사회적 소외계층을 위한 연말 기부 캠페인인 기부앤탁 캠페인을 마련했습니다. 이에 지난 십이월 한 달간 개인 인스타그램 기부 참여 인증샷을 업로드하면요, 게시글에 게시글당 백 원이 기부되는 기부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요, 영탁님과 함께하는 기부 이벤트로 진행되어 캠페인 시작과 동시에 유튜브 영상 조회수 삼천오백 건을 기록했습니다. 이 캠페인은 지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총 오천팔백오십칠 명이 참가하여 소비자들의 뜨거운 관심 아래 종료가 되었습니다. 캠페인에는 마이셰프도 함께 동참하여 적립된 기부금은 약 백만 원 상당의 마이셰프 밀키트 제품 구성으로 기부되어 지원이 필요한 사회적 소외계층에 전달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와, 정말 연초가 되니까 정말 좋은 일을 많이 하네요. 이렇게 기업에서도 우리 영탁님과 같이 이렇게 기부 활동을 해주시고 이런 캠페인과 이벤트를 많이 해서 정말 많은 사람이 행복해하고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어 마이셰프 관계자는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이들을 배려하는 따뜻한 소비자의 마음 덕분에 해당 기부액이 모아질 수 있었던 것 같아 뜻깊다라며 이번 캠페인에 참여한 소비자들의 마음을 담아 전달하는 물품이 사회적 소외계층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될 수 있길 바란다라고 전했습니다. 좋은 일을 하는데 많이, 조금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정말 조금의 정성이라도 정말 진심을 다한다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정말 따뜻한 세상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영탁님의 해피한 소식 세 번째, 사랑의 콜센터에서 영탁님이 평소와 다른 섹시함으로 무대를 압도했습니다. 팔 일 오후 방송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터는요, 운수대통 고음의 신 특집이 방송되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가수 박완규님과 대결을 펼친 영탁님은요, 가수 서주경님의 벤치를 선곡해 평소와 다른 섹시함으로 무대를 장악했습니다. 와, 영탁님은 피곤해지면 내게 와, 난 너의 벤치야 등의 가사와 함께 블루스풍의 노래로 출연진을 술렁이게 했습니다. 이날 사랑의 콜센터 삼십칠 회분은요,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십사 점 이 퍼센트, 분당 최고 시청률 십오 점 구 퍼센트까지 치솟으며 금요일 예능 동시간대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역시 역시 영탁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시작되는 첫 주부터 굉장히 해피한 소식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더욱더 잘생겨지고 어려지는 우리 영탁님을 지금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앞으로 우리 영탁님 건강, 항상 건강 챙기시고, 그리고 목 관리 잘 하시고요. 그리고 선한 영향력 정말 꾸준하게 오랫동안 유지해 주시길 간곡히 바라고요. 그리고 우리 찐팬님들 항상 감기 건강 유의하시고요. 새로운 이천이십일 년 이 새해에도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가 될 수 있고 모든 일이 평탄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고 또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허벌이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상으로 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허벌이었습니다.